저는 검은사막 모바일을 하고 있어요. 누가 봐도 레알 제 아이디죠. <laughs>
도레님, 검은사막 탈탈 털지 않았어요? 응? 도레님이 검사모를? 뭐야, 도레님 잔악계야?
에이, 솔직히 나 정도면 호평한 거지. 과금 부분 조금 뭐라 했다고 탈탈 털었다고 하는 건 좀 억지고, 뭐랄까요. 솔직히 이렇게까지 제 스마트폰 안에 남아있을 게임은 절대 아니었는데요. 책임감 때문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꽤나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왜 이 게임에 대해 재미를 느끼는지, 그리고 나의 리뷰 방향성이 옳았는지, 이 두 가지의 답을 찾기 위해 지금까지 검은 사막을 해왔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답은 찾았냐고요? 네, 찾았어요. 그렇기에 제가 검사모를 지금까지 하고 있고 게임 리뷰를 중단한 거죠. 이 영상에서 자세히 얘기하기엔 무거운 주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나중에 시간이 되면 따로 얘기할게요. 아무튼 저도 인정하긴 싫지만 검은사막 모바일을 통해 게임을 보는 시야를 좀 더 넓게 갖게 되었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. 요즘 검사모 하면 뭐 업데이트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속해 있는 길드의 규모도 꽤나 커져서 길드전 하는 재미도 나름 쏠쏠하고요. 그러던 중에 맨날 처박고 다니는 제 캐릭터를 보니 뭔가 불쌍하더라고요. 주인 잘못 만나 고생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전투 플러스하고 영지 플러스 정도나 사서 먹일까 하다가 100일 기념이라고 1100원에 팔더라고요. 오, 카페 반응은 어떤지 들어가 보니 갤럭시 앱스로 구매하면 10%까지 추가 할인이 된다고 하네요. 잠깐만, 그러면 990원이잖아? 이야, 타이밍 개꿀이죠. 이것 말고도 갤럭시 앱스에서 두 개의 게임을 더 설치하면 무슨 이벤트 대상자라고 하던데 뭐 고민 1도 안 했어요. 제 개인정보 바로 넘겨줬죠. <laughs> 옆길로 잠깐 빠졌는데 아무튼 뭐 재밌어요. 물론 국산 MMORPG를 무조건 옹호하자는 건 절대 아니에요. 하지만 책임감으로 시작한 검은사막 모바일과 나름 많은 시간을 보내다 보니 내 생각이 무조건 옳은 건 아니구나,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많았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죠. 물론 미친듯이 시간과 돈을 쏟아부을 수는 없어요. 하지만 길드전도 참여하고 전투력 올리는 검은 사막만의 쏠쏠한 재미로 이 게임을 계속하게 될 것 같긴 하네요. 물론 펄어비스가 더 이상의 뻘짓을 안 한다면 말이죠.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는 센스 이제 모두 아시죠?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